네, 네, 이 지금 방위비 분담금 불법 부당하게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요구하고 있는 미국, 그리고 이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사실상 수용한 이 문재인 정부를 규탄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잠시 후에 11시 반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것은 오늘 참가해 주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방위비 분담금은 애초에 우리가 줄 필요가 없는 이런 불법 부당한 그런 돈들입니다. 우리가 매년 주고 있는 것이 1조, 그리고 지금 밝혀진 것만 불법 그 1조 원 중에서 불법 부당하게 축적한 돈만 1조, 그리고 매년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수용하는 것이 인상 증액분만 보더라도 물가상승분을 반영해서 매년 자동으로 인상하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돈에 대한 문제도 중요하겠지만 우리 국민들의 혈세가 이 불법 부당하게 방위비 분담금으로 사용하는 것도 문제지만 불법 부당하다라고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냄에도 불구하고 주권을 침해하는 그러한 요소가 바로 이 방위비 분담금입니다. 과연 한미동맹이라고 하는 이름하에 방위비 분담금을 이렇게 주권을 침해하는 방위비 분담금을 요구하는 미국에 대해서 우리는 한미동맹이 당장이라도 폐기돼야 된다라고 하는 요구는 이 방위비 분담금의 협상 과정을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고 국민들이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임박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요하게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야 되는 내용을 구호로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구호만 세 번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미국은 불법 부당한 방위비 분담금 증액 강요를 중단하라! 방위비 분담 인상 사실상 수용한 문재인 정부를 규탄한다! 네, 그러면 오늘 이 방위비 분담금이 어떠한 내용으로 지금 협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 어떠한 내용이 불법 부당한 건지에 대해서 오늘 기자회견 취지 발언을 평통사 조승현 평화건축팀장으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그 방위비 분담금 협상을 주도하고 있는 외교부가 보이고 뒤쪽에는 미국 대사관이 위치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부터 미국에서 10차 방위비 분담금 협정 체결을 위한 9차 협상이 진행됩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8차 협상을 통해서 많은 부분 쟁점에 대해서 접근을 했고 이번 9차 협상을 통해서 협정을 타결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미 국방장관이 지난달 말 미국에 가서 SCM 공동성명을 체결하면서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정의 타결이 적기에 타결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까지 밝혔습니다. 따라서 이번 협상이 10차 방위비 분담금 협정 체결을 위한 마지막 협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그동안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 대폭 증액 요구와 불법 부당한 작전 지원 항목 신설 요구에 대해서 소극적이고 수세적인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따라서 아마 이번 협상을 통해서 체결될 10차 방위비 분담금 협정 역시 미국의 요구가 반영된 그런 협정이 체결될 것으로 우려가 됩니다. 우리는 방위비 분담금 대폭 증액이라고 하는 미국의 요구를 절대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한국은 주한미군 주둔비로 약 6조 3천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2017년 12월 현재 약 1조 원에 달하는 비용이 남아돌고 있습니다. 방위비 분담금의 대폭 증액의 근거가 되었던 군사건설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평택미군기지의 완공이 국방부 관계자에 따르면 2018년 93%까지 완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방위비 분담금의 대폭 증액이 아니라 방위비 분담금을 대폭 삭감해야 한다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는 사실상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수용하고 있습니다. 2019년 방위비 분담금 예산 편성을 보면 그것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2019년 방위비 분담금 국방 예산을 작년보다 1.9% 인상한 9,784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외교부 관계자는 협정이 완료되면 예비비로 편성해서 추가되는 비용을 보장해 주겠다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위비 분담금이 1조 원을 훨씬 넘는 금액으로 편성되고 책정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촛불로 탄생한 정부입니다. 방위비 분담금 대폭 삭감이라고 하는 국민의 요구를 저버리지 말고 지금이라도 방위비 분담금 대폭 삭감에 나서야 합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는 미국의 불법 부당한 작전 지원 항목 신설 요구에 대해서도 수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문재인 정부는 작전 지원 항목 신설에는 겉으로는 반대하는 척 하면서도 사실상 군수지원비 항목을 통해서 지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미 국방장관이 SCM 공동성명을 통해서 방위비 분담금에 대한 주한미군 사령관의 융통성을 존중한다라는 합의를 했습니다. 방위비 분담금에 대한 주한미군 사령관의 융통성의 존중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주한미군 사령관이 미국이 마음만 먹으면 방위비 분담금을 어느 항목이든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제 한미당국이 주한미군 사령관의 융통성이라고 하는 부분을 제도 개선 항목에 포함시켜서 전략자산의 전개 비용이든 사드 운영 유지비든 주한미군이 마음만 먹으면 방위비 분담금 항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길을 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미국의 불법 부당한 요구를 문재인 정부는 단호히 거부해야 마땅합니다. 또한 미국은 연 증가율을 보장받고 나아가서 협정의 유효기간을 5년 플러스 알파를 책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협정 체결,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과정에서 주한미군의 감축이나 철수의 논의는 명확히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 합참의장 역시 주한미군의 준비태세와 관련된 논의, 작전태세와 관련된 논의가 당연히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따라서 달라지는 정세를, 한반도의 평화정세를 반영하고자 한다면 협정의 유효기간을 단기간인 2년 이하로 책정해야 마땅합니다. 더불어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보장해왔던 연 증가율도 폐지되어야 합니다. 촛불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는 방위비 분담금 대폭 삭감이라는 불평등한 한미관계를 이제는 바로잡아야 한다는 국민의 요구를 저버려서는 안 됩니다. 이제라도 방위비 분담금 대폭 삭감에 나서고 미국은 방위비 분담금 대폭 증액과 불법 부당한 요구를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발언의 의지를 담아서 구호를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게 백지 수표주는 작전 지원 항목 신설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협정 유효기간 2년으로 한정하는 연 증가율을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군사건설비 현금 지원 전면 차단하라.
차단하라! 차단하라! 차단하라!
사드 운영 유지비 우리가 줄 이유 없다. 사드 빼라.
사드 빼라! 사드 빼라! 사드 빼라!
네, 그 발언의 내용을 들어보니 정말 심각합니다. 도대체 어떤 국가 예산 중에 관항목비가 명확하게 있어서 예산을 정확하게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지를 밝혀야 되는 것이 국가 예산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주한미군 사령관이 임의로 융통성 있게 이런 조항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주권 침해적 요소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다음 발언으로 사회진보연대 활동가분 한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회진보연대 김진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는 시민으로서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 또 국회, 그리고 여기 계신 언론분들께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이 우리한테 지켜주는데 왜 돈도 안 내냐 하면서 타령하는 것은 하루 이틀이 아니라서 새삼스럽지도 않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을 보면서 더더욱 마음이 답답해지는데요. 요 며칠 동안 한반도 평화 관련해서 가장 이슈인 것이 무엇입니까? 이 제주 귤입니다. 이 귤 200톤 보낸 거 가지고 이게 평화의 전령사니 귤 박스에 아니면 뭐 귤만 들었는지 뭐가 들었는지 아는지 이런 말들을 공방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뭐 귤 보낸 거 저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정말 지금 귤이 문제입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한미 방위비 협정을 가지고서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러한 현실에는 누구 하나 주목하지 않고 이야기하지 않으면서 귤 가지고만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옛 말대로 뼈는 내주고 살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민들에게는 한반도 평화의 운전자를 자임하면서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는 우리의 목소리를 제대로 내지 못하는 것은 국민들을 속이는 일이라 다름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작전 지원 비용 추가, 한미 방위비 분담금 인상, 사드 운영 유지비 한국 정부 부담 등등의 사안들은 전부 판문점 선언의 정신에 위배되는 한반도 평화의 정신과는 합치되지 않는 그러한 것들입니다. 남북 정상이 합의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선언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선언을 이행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이라고 몇 번이나 강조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지금 해야 하는 것은 단계적인 군축이지 한미 방위 분담금을 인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정부와 국회에 촉구합니다. 불평등하고 불합리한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제대로 내고 단계적 군축이라는 판문점 선언의 정신에 이행하는 그러한 조치들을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취해 주십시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발언자들의 내용을 담아서 다시 한번 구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불법 부당한 방위비 분담금 증액 강요를 중단하라! 방위비 분담 인상 사실상 수용한 문재인 정부를 규탄한다! 군사건설비 현금 지원 전면 차단하라! 방위비 분담금 불법 축적한 이자 소득을 국고로 환수하라! 방위비 분담금 1조 원 남아돈다! 방위비 분담금 삭감하라! 네, 그러면 오늘 기자회견의 내용을 담은 기자회견문 낭독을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미국문제위원회 박진석 변호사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미국은 불법 부당한 방위비 분담금 대폭 증액 강요 중단하라. 방위비 분담금 인상 사실상 수용한 문재인 정부 규탄한다. 10차 방위분담 특별협정 체결을 위한 9번째 한미협상이 13일부터 16일까지 미국에서 열린다. 지난달 31일 열린 SCM에서 한미 국방장관이 SMA의 적기 타결이 중요하다는 의견을 같이 한 것이나 협상이 꽤 진척됐고 이제 막바지로 치닫는 과정이라는 외교부 당국자의 8차 협상 직후 발언으로 볼 때 이번 협상에서 협정이 타결될 가능성이 높다. 그동안 문재인 정부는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의 대폭 증액과 전략자산의 전개비용 부담 요구에 대해서 지극히 수세적인 대응으로 일관하였다. 이를 감안하면 이번 9차 협상에서 한미가 합의한다는 것은 곧 우리 정부가 미국의 요구를 그대로 수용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는 문재인 정부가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 대폭 증액 요구를 수용하기로 결정한 가운데 이번 9차 협상이 임하고 있다고 판단한다. 한미 국방장관은 지난달 말 열린 SCM 공동성명에서 SMA의 적기 타결이 중요하다는 데 합의했다. 이는 미국의 무리한 방위분담금 대폭 증액 요구 때문에 SMA 협상이 난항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에 비추어보면 한국이 미국의 요구를 그대로 수용하기로 입장을 정리했음을 시사한다. SMA 관련 주무부처인 국방부 및 외교부 또한 방위분담금의 인상을 기정사실화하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국방부는 2019년 국방예산 속에 방위분담금으로 9,784억 원을 편성해 놓고 있다. 이는 전년보다 1.9% 인상된 것이다. 아직 10차 SMA가 체결되지 않아 예산을 편성할 법적 근거가 없는데도 국방부는 방위분담 예산을 그것도 1.9% 인상된 금액으로 편성한 것이다. 이는 정부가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방증이다.
언론에 따르면 외교부 당국자는 8차 협상이 끝난 직후 지난해 기준으로 국방부 예산을 반영해 새로운 협정 발효까지 그것으로 사용하고 추가되는 비용은 ABB 형식으로 추가해 총액을 맞추는 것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 발언대로라면 일단 2018년 방위분담금 9,602억 원의 물가상승까지 더한 금액을 2019년 예산을 편성해 시차 SMA가 타결, 발효될 때까지 이 돈을 사용하고 발효된 뒤에는 평생대 예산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 ABB를 가동함으로써 1조 원을 훨씬 넘게 될 방위분담금의 지급이 차질 없다 하겠다는 것을 의미한다. 따라서 이 외교부 관계자 발언은 1조 원이 훨씬 넘는 방위분담금의 대폭 증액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면서 그 구체적인 자금 확보 방안을 미국에게 제시한 것이랄 수 있다. 8차 한미협상이 끝나자마자 또 9차 한미협상 일정이 잡히기도 전에 방위비 분담금 대폭 증액을 기성사실화하고 자금 확보 방식까지 제시한 것은 문재인 정부가 미국의 강압에 백기를 든 것으로 우리는 그 굴종적 행태에 격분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가 누누이 지적한 대로 미국의 방위분담금 대폭 증액 요구는 미국 자신의 이익 극대화를 추구한 형태로서 우리 국민의 부담이나 우리의 주권에 대해서는 아랑곳하지 않는 횡포 그 자체이다. 2017년 12월 현재 남아도는 미집행금액만 1조 원 가까이에 이른다. 또 우리 국민이 매일 부담하는 직접 및 간접 주한미군 지원금 무려 6조 3천억 원에 이른다. 이는 미국이 부담하는 주한미군 경비 6배에 해당하는 금액 액수로 그만큼 우리 국민의 부담이 무겁다는 의미다. 더욱이 평택 미국기지 이전 사업이 올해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군사건설비 수혜가 내년부터 대폭 준다는 점에서도 미국의 방위분담금 대폭 증액 요구는 명분이 없다. 우리는 터무니없는 미국의 방위분담 요구를 수용한 문재인 정부의 굴욕적인 태도를 준열히 규탄하며 이번 협상에서 협정을 타결하겠다는 방침을 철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또 우리는 문재인 정부가 미 전략자산 전개비용 부담 요구도 사실상 내용적으로 수용하기로 결정하였다고 판단한다. 그동안 문재인 정부는 겉으로 전략자산 전개비용 부담에 대해 반대 입장을 표명했으나 세부 내용 중 주한미군 관련 비용이 있다면 기존 군수지원비 항목 내에서 협의할 수 있다고 내용적으로 수용하는 수 있음을 밝혀왔다. 그런데 한미가 지난달 SCM 공동성명에서 방위비 분담금에 대한 주한미군 사령관의 융통성 존중에 합의했다. 이 주한미군 사령관의 융통성 존중이 이른바 방위비 분담 집행제도 개선의 명분으로 SMA 부속문서에 포함되면 미국은 이를 근거로 전략자산 전개비용이나 사드 운영 유지비, 주한미군 순환배치 비용 등이 구체적인 방위분담 군사 항목으로 명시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주한미군 사령관의 융통성 차원에서 재량 차원에서 방위비 분담금으로 집행할 수 있게 된다.
브루스 주한미군 사령관이 방위분담 협정은 변화하는 안보 환경에 대응하는 사드 부지 개선 같은 새로운 요구에 자금을 전환할 수 있도록 유연성을 제공한다고 미 상원 군사위에서 증언한 바 있는데 이제 유용성, 곧 융통성이 한미 당국의 합의로서 보장되게 된 것이다. 그러나 설사 주한미군 사령관 융통성 존중이 제도 개선 명목으로 문재인 정부에 수용된다고 하더라도 전략자산 전개 비용이든 사드 운영 유지비든 주한미군 사령관 임의로 집행할 수 없다. 그것은 미 전략자산 전개 비용에 방위분담금을 쓴다면 한미소파 제5조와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한미상호방위조약 위반이 되기 때문이다. 또 그것은 한반도와 동북아의 평화를 위협하는 것이고 판문점과 평양선언, 싱가포르 북미 공동성명에도 위배된다. 이에 우리는 미 전략자산 전개 비용 분담 요구를 보장하기 위한 주한미군 사령관의 유용성, 융통성 존중이라는 기만적 수수를 중지할 것을 한미 당국에 강력히 촉구한다. 우리는 이번 협상에서 터무니없는 방위분담금 대폭 증액 요구가 수용되고 주한미군 사령관의 융통성 존중이라는 형태로 미 전략자산 전개 비용 부담 요구 또한 수용되고 나아가 5년 이상의 유효기간이 수용된다면 이를 결코 인정하지 않을 것이며 그에 대한 우리 정부 관련자 책임 묻고 이를 무효화하기 위한 투쟁을 국민께 나아갈 것이다. 2018년 11월 13일 기자회견 일동.
네, 감사합니다. 예, 이러한 불법 부당한 방위비 분담 증액을 요구하는 미국, 그리고 이것을 사실상 수용한 문재인 정부를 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여기에 오늘 참가하신 분들, 이러한 내용들을 담아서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구호 마지막으로 외치고, 그리고 이 미대사관을 등지고 인증샷을 찍어서 우리 SNS와 그리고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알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 끝나고 가지 마시고 바로 인증샷을 찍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불법 부당한 방위비 분담 증액 강요를 중단하라! 방위비 분담금 이상 사실상 수용한 문재인 정부를 규탄한다! 네, 이것으로써 10차 한미 방위분담 특별협정 체결을 위한 9차 협상에 즈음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